양평 공흥지구 특혜 의혹을 수사 중이던 공무원 한 명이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공무원이 어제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국민의힘은 해당 공무원이 남긴 메모를 공개하며 특검의 강압수사가 있었다고 주장했고 특검 측은 강압이나 회유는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그가 남긴 마지막 말은 강압수사, 너무 힘들다. 숨진 A씨는 당시 개발부담금 업무 담당자였습니다. 그의 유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고병찬 기자입니다.
모른다고 해도 계속 다그친다. 진술서를 임의로 작성하고 빨리 도장을 찍으라 했다.
어제 오전 11시 10분쯤 경기 양평군청 소속 공무원인 50대 정모 씨가 자택 화장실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사실대로 말해도 거짓이라 한다. 너무 지치고 사람도 싫다. 하지만 특검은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지난 2일 양평 공흥지구 개발 특혜 의혹과 관련해 특검 조사를 받은 지 일주일여 만입니다.
강압이나 회유는 없었다. 이미 확보한 진술이 있어. 억지로 진술을 강요할 이유도 없었다.
특검은 지난 2016년 당시 개발부담금 업무를 맡았던 정 씨를 상대로 김건희 일가의 가족기업이 공흥지구 개발 과정에서 특혜를 받았는지 여부를 조사해왔습니다.
그리고 CCTV로 귀가 장면까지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진실은 어디에 있을까요? 공무원의 마지막 호소와 특검의 해명, 그리고 아직 밝혀지지 않은 압박의 실체.
국민의힘은 기자간담회를 열고 정 씨가 특검의 강압수사 때문에 힘들다라고 적은 메모를 공개했습니다.
국민은 지금 단 한 가지를 묻고 있습니다. 누가 그를 죽음으로 몰았는가?
평범한 국민 한 명이 특검의 무도한 수사 때문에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고 더 많은 인사이트를 받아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난 3일 특검